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순천시민대학 통기타 and 젬베 반의 강사 김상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오늘 수업은요, 유튜브 동영상 강의 2차입니다. 2차시고요. 이 영상은 초급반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스윙주법 배우셨죠? 스윙주법, 스윙주법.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스윙주법을 배우셨을 건데요. 복습은 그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면 되고요. 오늘 강의 내용은 슬로고고 16비트입니다. 슬로고고 16비트는 말 그대로 한마디에 16개의 음표가 있어요. 그러니까 16분 음표가 16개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복잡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이제 익혀두면 쉬워요, 이것도. 그리고 정말 많이 쓰는 주법이니까 반드시 익혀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 교재 악보를 한번 볼까요? 교재 악보. 자, 여기에 지금 슬로우 고고라고 되어 있죠. 슬로우 고고라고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악보를 보고 계시는데요. 여기 보면 슬로우 고고라고 써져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1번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이렇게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세 번째 거예요. 지금 우리가 왜 첫 번째하고 두 번째를 왜 배우냐면 세 번째 거를 하기 위해서 먼저 이 원리를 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원리를 설명한 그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슬로우 고고 16비트 그림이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한번 그림을 잘 보세요. 16분음표가 4개가 모이면 한 박이 돼요. 1, E, and A. 박자 세는 거 알려드렸죠? 1, E, and A, 2, E, and A, 3, E, and A, 4, E, and A. 그래서 총 4박입니다. 1, 2, 3, 4, 4박인데 이거를 16비트니까 16번을 다 칠 수 있겠죠? 자, 그럼 16번을 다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한번. 자, 이게 16번을 다 쳤을 때는 이렇게 돼요. 뮤트한 상태입니다. 뮤트한 상태에서. 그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자, 두 번째, 네 번째 박의 액센트입니다. 다시 한번요. 2, 4. 지금 이게 템포가 몇이냐면요, 80입니다. 80. 템포 80짜리인데 비트수가 많으니까 그만큼 템포가 늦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템포가 느리니까 그 안에 비트를 많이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영상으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거를 다 치면 이렇게 되죠. 16비트니까. 자, 1 E and a 2 E and a 3 E and a 4 E and a 1 E and a 2 E and a 3 E and a 4 E and a. 자, down up down up을 다 친 거죠, 지금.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down up down. 자, 여기 보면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그죠? 네, down up down up down up. 지금 16번을 왔다 갔다 하는데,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그죠? 이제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치는데, 자, 이렇게 다 치면 어때요? 굉장히 지저분하죠? 소리 한번 다시 들어보세요. 정신없죠? 이렇게 비트수가 많은 거는 음악에 고조되는 부분에서 많이 써요. 근데 우리가 이게 음악이 처음부터 고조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 이거를 자, upstroke를 다 빼볼게요. Upstroke를 다 빼면 이렇게 되겠죠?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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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번. 그죠? Down만 8번이죠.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액센트입니다. 여기 둘 넷에. 그러면 1 and 2 and 3 and 4 and, 그죠? Down으로만. 그러면 자, 옆에 악보하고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8분음표 8개에 down beat만 있는 거하고요. 똑같죠, 소리는. 그죠? 소리 두 개 연달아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악보로 16분음표로 표기를 했지만 치는 거는 8분음표로 치는 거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치기는 8분음표를 치지만 우리가 이쪽에서 보면 여기 지금 8분음, 16분음표가 연결이 돼 있죠. 연결이 되면서 여기 8분음표하고 똑같은 효과를 주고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에 우리가 down 다음에 또 down을 하기 위해서는 downstroke 다음에 upstroke가 빠진 것 뿐이에요. Upstroke가 그냥 빠진 게 아니고 손은 움직여야 돼요. Down 한 다음에 또 down을 하려면 어차피 손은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처럼 이렇게 8비트로 downbeat만 8번 치는 거는 사실은 16분 음표로 8번 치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예요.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첫 번째 마디에 있는 여기 음표와 똑같다는 거예요. 여기 upstroke를 소리만 안 낼 뿐이지 손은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downbeat가 8번인 거는 8분음표 8비트로 보시면 안 되고요. Downbeat가 8개 있는 거는 16비트로 보셔야 돼요. 아셨죠? 손의 움직임이 16비트입니다. 자, 그러면 영상으로 한번 봐볼게요. 자, 두 번째 마디입니다. 잔잔자자 잔잔자자 액센트 잔잔자자 잔잔자자 이렇게 치면 되겠죠? 자, 세 번째 마디 거는요. 잔잔자자 잔잔자자 똑같아요. 그죠? 두 번째 마디랑 세 번째 마디는 똑같은 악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두 번째 마디하고 여기 세 번째 마디는 똑같은 악보예요. 자, 이렇게 치면 16비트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만 16비트를 이렇게만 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칠 수도 있겠죠.
자, downbeat를 다 뺄 게 아니고, 자, 두 번째 박 액센트가 들어가는 박자에 잔자그 올라올 때 upstroke를 한번 쳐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잔잔 자자그, 그죠? 지금 이 위에하고 비교를 했을 때 여기는 끝에 upstroke가 안 치고 그냥 쉬었죠. 근데 여기서는 upstroke 때 소리를 내주는 겁니다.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그죠? 자, 그럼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잔잔 잔자그 잔잔 잔자그 이렇게 되겠죠? 자, 지금 여러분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악보는 공유를 해드릴게요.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악보를 보시면서 꾸준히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 마디는 쉬워요. 네 번째 마디도. 네 번째 마디 다시 한번 악보 보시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네 번째 마디입니다. 네 번째 마디. 자, 소리로 먼저 듣습니다. 자, 이번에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잔잔 잔자그 잔잔 잔자그 잔잔 잔자그 잔잔 잔자 one e에나 two e에나 three e나 four e나 one e에나 two e에나 three e나 four e나. 자, 그러면 자, 마지막 세 번째 있는 악보의 세 번째 있는, 예, 자, 요 마지막 리듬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앞에 두 박, 여기 앞에 두 박은요, 여기 두 박하고 똑같아요. 그죠? 여기 뒤에 두 박하고 똑같아요. 똑같고 대신에 여기 세 번째 박이 좀 틀리죠. 세 번째 박이 down up down up을 다 쳤고요. 네 번째 박은 똑같아요. 그죠? 두 번째 박하고 똑같죠? 네 번째 박하고. 자, 이 세 번째 박만 주의하시면 돼요. 세 번째 박은 down up down up 다 칩니다. 그러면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죠? 다시 한번. 자, 그러면 자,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잔잔 잔자그 자그 자그 잔자그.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잔잔 잔자그 자그 자그 잔자그. 자, 이걸 외우셔야 돼요. 잔잔 잔자그 자그 자그 잔자그 잔잔 잔자그 자그 자그 잔자그 잔잔 잔자그 자그 자그 잔자그. 자, 이런 식으로 쭉 쳐가지고 자꾸 반복하세요. 반복해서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드린 교재에 예, 악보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악보에 잔잔 자자 잔잔 자자 했던 첫 번째 마디 말고 두 번째 마디 거, 그죠? 두 번째, 세 번째 마디 거. 그 다음에 잔잔 잔자그 잔잔 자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도 up을 칠 수 있겠죠. 잔잔 잔자그 잔잔 잔자그, 그죠? 네 번째 마디 거. 그 다음에 아까 다섯 번째 마디 거 그림입니다. 잔잔 잔자그 자그 자그 잔자그. 자, 요거 그림을 자, 다시 첫 번째 마디 거 잔잔 자자 잔잔 자자. 자, 두 번째 거 잔잔 잔자그 잔잔 잔자그 마지막에 올릴 수 있어요. 잔잔 잔자그 자그 자그 잔자그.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패턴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16비트이기 때문에 음표의 개수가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패턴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가장 기본적이고 많이 쓰는 주법이 이 3번이에요. 슬로우 고고 16비트에서는 세 번째 거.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그린 악보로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이겁니다. 자, 요거 세 번째 거 요거요. 요거 아주 중요한 겁니다. 요거는 반드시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사실 요 앞에 거 이렇게 8비트로 8번 내리는 거는 쉬워요. 예. 그 다음에 마지막 요 두 번째 박 끝에 upstroke 때 치는 것도 쉬워요. 요거는 좀 헷갈릴 수도 있어요. 이게 순서가 바뀌니까. 박자에 따라서 치는 게 틀렸는데 두 번째, 네 번째는 똑같고요. 첫 번째, 세 번째만 주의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down down, 세 번째는 down up, down up 이렇게 가니까 요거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나서 리듬은 이거예요. 슬로우 고고 16비트 리듬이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안 배웠던 코드가 하나 나와요. F 코드가 나오는데 F 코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F 코드의 모양입니다. F 코드의 모양인데, 자, 여기 보시면 F 코드는 F 코드부터는 하이 코드로 들어가요. 그래서 barré 코드라 그러는데, barré 코드는 여기 보면 이렇게 쭉 막대기가 있죠. 이게 손가락, 1번 손가락 모양이에요. 1번 손가락을 쭉 세워서 6줄을 다 잡아야 돼요. 그 다음에 3번, 5번, 4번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3번, 5번, 4번. 그렇죠. 여기 1번 손가락, 2번 손가락 3번 줄. 자, 그 다음에 3번 손가락 5번 줄, 4번 손가락 4번 줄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사실, 자, 영상을 한번 볼게요. 자, F 코드의 모양입니다. F 코드의 모양.
자, F 코드는 자, 엄지손을 뒤에서 받쳐야 돼요. 이렇게 엄지손을 뒤에서 받친 다음에 1번 손가락을 반드시 폅니다. 그래서 손가락이 자, 이렇게 된 상태죠. 자, 다시 한번 끼워 볼게요. 집게처럼 이렇게 두 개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줄 6개를 잡되, 자, 엄지손이 얼마큼 집게손이 얼마큼 올라왔죠? 손톱 마디만큼 6번 줄에 걸리면 좋아요. 그래서 이 모양이 됐을 때 이 모양이 되고 꽉 눌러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쳤을 때 줄 6개에서 소리가 다 나야 돼요. 근데 쉽지가 않아요. 이게 손아귀 힘도 많이 들어가고 하이코드를 오래 잡고 있으면 손이 쥐가 날 정도예요. 그래서 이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줄 6개에서 소리가 잘 났을 때 하이코드를 잡으면 이런 코드 소리가 나는 거죠. 이게 F코드입니다. 자, 1번 손가락의 모양 직선이죠. 쭉 올라와요. 집게 모양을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집게 모양. 하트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두 개가 엇갈려서 만나는 게 아니고 두 개가 반드시 만나는 거예요. 이렇게 반드시 만나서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3번, 5번, 4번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F코드의 모양이고요. 소리는 장담 못합니다. 여러분들 처음엔 당연히 소리가 안 나는 게 당연해요. 자, 이걸 꾸준히 연습해 주셔야 되는데, 자, 이게 잘 안 돼요. 어려워요. 그래서 당장 F코드는 잡아야 되는데 저건 너무 어려우니까 시일이 오래 걸려요. 잡으려면, 소리가 나려면. 그래서 어떻게 잡느냐. 자, 여기 보시면, 자, 이게 barre 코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나는 다 못 잡겠다. 5번 줄하고 6번 줄을 포기하겠다. 5번 줄하고 6번 줄을 나는 포기하겠다. 그러면 5번, 6번 줄 잡을 필요 없겠죠. 1번 손가락 두 개로, 1번 손가락으로 1, 2번, 1번 손가락으로 1, 2번 줄을 잡고 3번, 4번, 1, 2번 손가락, 3번 줄, 4번 줄을 1번, 2번, 3번 손가락으로. 자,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자, 모양을 보시면, 자, 1, 2번. 우리 아까 바레를 6줄 잡았다면 이번엔 두 줄만 잡는 거예요. 쉽게 두 줄만 잡고요. 3번, 4번 줄 이렇게 잡으세요. 자, 이러면 이게 5번, 6번 줄을 안 쳐야 돼요. 대신에 치지 않으면 4번 줄, 4번 줄, 4번 줄 F, 여기가 F예요. 근음이 되는 거예요. 거기가. 이게 F 코드의 소리입니다. 이해되셨죠? F 코드의 약식, 편하게 잡는 거예요. 편하게. 자, 편하게 잡는 거고요. 자, 그 외에도 편하게 잡는 방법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뭐 이렇게 잡는 분들 많아요. 우리가 5번 줄까지는 잡자. 딴 건 몰라도 5번 줄까지 잡자. 이러면 이렇게 잡을 수도 있겠죠. 그죠? 6번 줄만 안 치는 거예요. 근데 나는 6번 줄을 치겠다. 그러면 이렇게 잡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는 어떻게 잡냐면, 예, 엄지손으로 위에서 잡아주는 거예요. 영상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아까 이렇게 1, 2, 3, 4번까지만 잡았잖아요. 나는 5번까지 잡으련다. 그러면 새끼손가락까지 써야 되겠죠. 5번 줄까지 이렇게 잡아도 F예요. 근데 근음 6번 줄이 근음이 미, 이게 6번 줄 개방이 미니까 불협이잖아요. 그럼 나는 이거 잡겠다. 그럼 엄지손으로 위에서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이런 소리 나죠. 6번 줄에서 근음 소리가 나면서 바르 코드하고 똑같은 소리가 나요. 이 코드하고 똑같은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 방법으로 잡는 것도 괜찮아요. 예. 손이 좀 크신 분들이 이 방법으로 잡으면 좋아요. 그러면 줄 6개를 다 칠 수가 있겠죠. 아니면 여기에서 6번 줄 근음을 여기를 잡아도 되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일단 제일 쉽게 접할 수 있는 요걸로, 네, 요걸로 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이 코드 외우세요. F 코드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이 시간에 배우시는 거는 F 코드죠. F 코드 1, 2번, 3번, 4번 요거 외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잔잔 잔자그 자그 자그 잔자그 요거 외우셔야 되고요. 그죠? 잔잔 잔자그 잔잔 잔자그 이렇게 쳐도 돼요. 근데 이게 두 번째 거죠. 두 번째 거 잔잔 잔자그 잔잔 잔자그. 자, 이거보다 좀 업그레이드 된 세 번째 거 잔잔 잔자그 자그 자그 잔자그, 이 리듬을 외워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2차 동영상 2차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